그 뉴스에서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해서 아, 에너지 솔루션은 120조까지 갈 거야. 작게 봐도 무조건 100조, 110조까지는 갈 거야 라고 확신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 네, 안녕하세요. 2021년 코스피 지수 하락에도 불구하고 28% 2천만 원의 수익을 낸 투자자의 심리를 읽는 투자, 차분한 투자자입니다. 오늘은 신규 상장 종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종목이 있죠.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일경 이상의 주문 금액을 냈고 공모가는 상당 금액 30만원, 그리고 상장을 하면 시가총액은 70조 원에 가까운 금액을 평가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상이 아니죠. 확정입니다. 이 금액은 코스피 순위 3위에 랭크를 하게 됩니다. 삼성전자, SK, 하이닉스에 이어 코스피 3위로 단숨에 도약을 하게 됩니다. 정말 엄청난 금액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물론 좋은 종목이긴 하지만 단숨에 3위로 올라가게 되면 시장에 있는 많은 자금을 흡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과연 신규 상장 종목을 투자를 할 것인가? 라는 물음에 대해서는 저는 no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이 안 좋은 종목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제 현재 상황과 제가 투자하는 방식에 신규 상장 종목이 맞지 않아서 그러는 거거든요. 자, 일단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시장이 정말 어떻게 보면 광기 어린 시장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자금이 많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신규 상장 종목에서는 더욱더 그런 현상이 도드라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실제 제가 느끼는 부분인데요. 저도 직장을 다니고 있고 제 친구들도 대부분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주식, 특히 신규 상장 종목이 이렇게 이슈가 되는 기간이 되면 단톡방에서 또 엄청 떠들어댑니다. 아, 나는 이번에 얼마를 투자를 해서 몇 주 정도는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나는 꼭 치킨 값을 벌 거야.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주식에 관심도 없던 친구들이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이 종목 중에 대여가 나타나게 되면 카톡방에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를 보면서 아, 조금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작년 한 해 상장했던 종목들 중에서 대여 몇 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이 있냐면 모두가 아시는 종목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띄워놓은 종목이 이제 크래프톤, 다 아시죠? 제가 매물대 차트는 끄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을 하고 주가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살짝 올라가는가 싶었는데 결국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기업의 가치만 가지고 이 종목의 주가를 설명할 수는 없거든요. 여러 가지 제가 주로 보는 항목은 이제 앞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저는 외국인, 기관, 개인들의 매수 매도세, 수급에 따라서 매매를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신규 상장 종목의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수급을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냥 기관 투자자들이 아니면 이렇게 공모를 할 때 공모 경쟁률이 어느 정도다, 그 정도만 알 수만 있지, 제가 알고 싶은 지난 1년간, 지난 2년간 외국인들은 얼마나 들어왔고 얼마나 빠졌으며 개인들이 지금 매수는 어느 정도 해서 나는 이 종목을 매수를 할 것이다 안 할 것이다 하는 결론이 나오지 않는 종목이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크래프톤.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을 한번 볼까요? 작년에 뭐가 있었습니까? 카카오뱅크가 있었죠? 카카오뱅크 지금 어떻습니까? 물론 처음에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었으면 돈을 잃기가 쉽지 않았을 만큼 상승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가는 공모가를 하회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예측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예측하시는 분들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의 매도로 인해서 이렇게 또 카카오라는 전체 그룹 자체가 위험에 빠지는 일도 과연 누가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그런 예측은 아무도 할 수 없었다고 보고, 카카오뱅크 말고 카카오페이도 있죠. 카카오페이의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처음에 떨어지고 시작합니다. 이처럼 원래 주식이라는 게 법칙이 없긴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 참고할 만한 자료 자체도 너무 없고 주가가 어떻게 갈지 예측을 도무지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만약에 전업 투자자라면 그래도 한번 고려를 해봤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응이란 걸 해볼 수 있거든요. 제가 단타로 대응을 한다고 하면 그날 상장하는 날 아니면 상장하고 D 플러스 1, D 플러스 2 정도까지는 굉장히 호가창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거를 보고서라도 손절을 하거나 뭐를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대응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직장인들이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직장인일수록 신규 상장 종목은 안 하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에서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을 하는 친구들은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 치킨값을 벌려고 하는 겁니다. 많은 자금을 공모에 넣는다고 한들 많은 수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인기가 많은 종목은. 그렇게 해서 몇 주 되지도 않는 종목을 받아서 오르면 물론 많이 오를 수도 있죠. 30%, 50% 정말 많이 오르는 거는 뭐 더블로 갈 수도 있는 거긴 하지만 몇 주 안 되는 종목에서 더블로 나봤자 그게 얼마나 큰 돈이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너한테는 그렇게 10만원, 20만원이 큰 종목, 큰 돈이 아닐지도 모르지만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돈이다 라고 반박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는 있지만 저는 주식을 하는 분들은 용돈벌이로 끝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주식으로 용돈을 버실 생각으로 하신다면 저는 그냥 적금을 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을 한다는 거는 내 목돈을 투자해서 목돈을 만드는 일입니다. 주식에 있는 위험성이 얼마나 큰데 부동산에 넣는 위험보다 훨씬 주식이 큽니다. 그런데 그런 위험성을 감수하면서 나는 치킨값을 번다? 저는 그 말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시간과 에너지를 뺏겨서 특히 제 본업이라고 할 수 있는 직장 생활에 방해를 받으면서까지 이렇게 치킨값을 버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자금 여력이 많으신 분들은 뭐 몇 억대를 공모해 하시면서 주식을 좀 많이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분들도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 분들은 몇백부터 몇천, 정말 많이 하시는 분들도 뭐 한 1, 2억 정도가 저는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억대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잘 없습니다. 거의 그런 분들은 <laughs> 존재하지도 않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인데 저는 그런 분들일수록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도 좋지만 본인이 직장인이라면 조금 더 스윙이라든가 장기적으로 가져가면서 큰 돈을 투자해서 수익률도 40-50% 정도는 보면서 들어가시는 게 좋지 않나 라고 한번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에너지 솔루션을 잠깐 살펴는 한번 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뭐 뉴스 기사라든가 블로그 또 유튜브 채널들을 보면서 제 나름대로 에너지 솔루션을 이 어떤 회사인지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뭐 전기차 배터리 회사죠. 시총이 70조 정도를 받는다고 하는데 비교하는 회사가 이제 중국의 CATL 이거든요.
이 회사가 시총이 240조 정도 됩니다. 240조 정도 된다고 하고, 근데 수주 차이는 별로 안 나는 수준이거든요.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이랑. 그런데 시총은 3배가 넘는 금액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시총이 절반 가격인 한 120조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요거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에너지 솔루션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뉴스에서 보면 이런 경우가 자주 있어요. 특히 삼성전자도 비교를 많이 하죠. 애플의 시총이 얼만데 삼성전자의 시총은 이것밖에 안 된다. 매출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왜 삼성전자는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되고 애플은 그렇게 높은 평가를 받는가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정말 그냥 증권회사에 근무하는 직원 같은 생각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뉴스에 나와서 말씀하시는 증권사 직원분들은 그분들이 잘못했다는 것도 아니고 그분들이 그렇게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분들은 일단 1차적으로 증권사의 직원이기 때문에 시장을 분석하는 게 본인의 업무입니다. 그렇게 시장을 단순하게 분석을 해버리니까 한국 시장이랑 미국 시장이랑 차이가 나는 거는 당연한 얘기고요. 이번에 LG에너지솔루션도 똑같습니다. 지금 CATL이 240조를 받는다고 LG에너지솔루션도 120조를 받아야 돼 라고 말하는 거는 그냥 증권회사의 생각입니다. 증권회사가 어떤 데입니까? 부정적인 리포트는 거의 내질 않습니다. 무조건 긍정적인 리포트를 내서 어떻게든 사람들을 많이 끌어모으는 게 그 사람들의 업입니다. 영업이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러한 행위 자체를 제가 지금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그 본질을 파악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뉴스에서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해서 아, 에너지 솔루션은 120조까지 갈 거야. 작게 봐도 무조건 100조, 110조까지는 갈 거야 라고 확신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 평가는 시장이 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신규 상장 종목을 잘 하지 않는 것도 시장의 평가를 알 수 있는 기간이 짧기 때문입니다. 제가 1년치, 2년치, 3년치의 외국인 기관 개인의 수급을 살펴보는 것도 그러한 의미입니다. 따라서 지금 뉴스에서 너무 그렇게 막 떠들고 있는 긍정적인 뉴스만 바라보지는 마시고 객관적으로 내가 무슨 근거에 의해서 이 종목을 들어갈 것인지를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게 좋지 않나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